찬송가 오백칠십구 장 어머니의 넓은 사랑, 찬송가 오백칠십구 장 어머니의 넓은 사랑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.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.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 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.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 합니다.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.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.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소리 귀에 살아옵니다. 반석에서 샘물 나고 황무지에 꽃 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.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 있게 살리라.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다 생명시내 흐르는 곳 길이 함께 살리라.
할렐루야, 할렐루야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오늘도 또 새로운 한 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하루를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 주옵소서. 누구에게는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 오늘이 그토록 갈망하고 고대했던 그 날이지만 결국은 이 날을 맞이하지 못하고 하나님 곁으로 간 사람도 있고 또 지옥으로 간 사람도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을 일상의 삶을, 하루하루의 삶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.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를 저희가 당해서 얼마나 그 전염병이 없는 그러한 일상의 생활이 얼마나 귀하고 행복하고 저희들의 삶에 생동감이 넘치는 그러한 삶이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아버지, 그야말로 진짜 중요한 것은